유산, 유산균 뭐. 오, 디즈니 가는 버스. 어떻게 해야 될까? 아, 그래서 우리가 안 낀 거야. 20분 걸린다. 버스에서 내렸습니다.
야, 이 가방 이렇게 메고 다니면 어때?
어.
설레 설레.
춤춰, 춤춰. 페스티벌, 페스티벌.
했으면 나 껴도 모르실 듯.
어. 아. 이거 맛있어. 야, 이 김이 있는 게 맛있어.
김이?
어, 김이성구. 그 몬스터 알지? 토이스토리 몬스터 나오잖아. 걔가 너 존나 제시.
야, 쟤 나한테 번호 따로 야, 일본 삼각김밥은 화끈하다.
어, 야하다 조금.
이렇게 느껴.
어, 왜 돌려요? 돌려 돌려 돌림판이에요?
어때, 어때? 난리 나시다.
아니, 너무 맛있어.
어.
명란이야?
어. 어때?
아, 맛있겠다. 내가 챙겼잖아.
아니, 아니, 너 이거 그 스다마사키처럼 찍어야지, 사진.
쌍화 새끼?
<laughs> 어제 스다마사키처럼 찍어야지.
쌍화 새끼 뭐예요? 아, 아니 나 근데 이 도넛 지금 제일 기대돼.
아니, 그니까 그거 찍어야지, 이러- 이렇게.
아, 약간 라즐라베리 이런 무스나 좋아하기 때문에 좋아하기 때문에.
라즈라베. 그니까 찍어야 돼, 너. 아, 귀여워. 어머, 어머, 야. 위에 떨어져.
음,
맛있어? 라, 라즈라즈야?
아니 워즈워리 안에 워코가 있어. <laughs> 내가 워코 아니면은 워 워피.
워피, 개피?
응, 아니 커피.
아, 난 진짜.
그리고 약간 쫄깃쫄깃한 느낌?
어.
근데 막 그렇게 쫄깃쫄깃은 아니고 약간 월기 월기 이 정도.
치, 치즈티? 어. 맞나?
음, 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? 다행이야, 그러면.
야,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따뜻하다.
어, 그니까.
나를 안아준 남자가 있는 것 마냥.
바로, 누구?
사랑해. 우리 어디 있어?
여기, 여기, 두 번째 거.
아, 나 진짜 첫 번째 사진 찍고 있어.
아, 눈. 야, 나 진짜 라푼젤 나 진짜 제일 좋아해. 야, 판타지 스프링스! 야, 나 완전 눈물. 피터팬도 있네. 야, 너무 이쁜데? 야, 근데 하늘이 조금 개서 너무 이쁜데?
그니까, 아니, 지금 더워.
동화 같아, 동화. 동회. 아, 나 진짜 라푼젤 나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.
라푼젤 vs 최윤서.
최윤서가 라푼젤 아니야? 그래, 저거, 저 카멜레온. 나 저거 우리 하나 빌려달라 할까?
어디, 어디? 아니, 그냥 가져오면 되잖아, 가서.
어, 그니까, 이거.
가다가 이렇게.
<laughs> 라푼젤 랜턴 페스티벌. 야, 너무 이쁘다, 람지. 야, 여기 딱 보인다. 푼젤이가. 우와, 이거 있다니. 이거 미키고, 이게 무슨 호텔이라며. 진짜 이쁘다.
제?
예.
라푼젤 개구리?
뭐였더라?
라구리인가?
어, 라구리. 아, 카프리썬?
아 카프리썬이다 진짜.
왜 이거 왜 띠용띠용하게 해놨지? 카프리썬 같은데. 카프리젤? 약간 이런 느낌. 올라프, 귀여워. 눈 감고 있어.
아니 이 표정이 개 귀여워.
아니, 근데 가격은 안 귀여워.
어떻게 이런 표정으로 만들지?
그니까. 헉, 얘 왜 이렇게 이뻐요? 이거 똑같은 거 시키자.
아 이거 대신 계란 후라이 주면 안 되나?
인정. 나도.
야, 너네 다 이거 먹을 거야?
어.
그럼 이거 세 개 하자. 그래.
오케이. 이거 라씨가 진짜 맛있어 보여. いただきます. 아, 갑자기 왜 이렇게 힘들, <laughs> 힘이 쭉 빠져. 근데 밥이 너무 쪼만한데? 아니, 이것 때문에, 어. 음. 야, 맛있네. 난 때문에 좀 작은 듯?
너네 그 계란 카레 알아? 백종원 계란 카레? 그 계란을 삶아서 어?
아니? 계란 카레 치킨?
그 계란을
그 삶은 계란 있잖아. 응. 그거를 약간 기름에다가 구워가지고 그걸 카레에다가 넣어서 계란 카레가 있거든. 진짜 맛있어. 죽어 진짜. 너무 맛있어. 어디서 팔아? 너네 집? 응.
이렇게 계란을 구워서 카레 하거든? 야, 개존맛.
맛있을 것 같아. 젓가락이라도 주지, 포크. 이거 맛있는데?
응.
이거 하고 우리 뭐 할까?
우리 탈 수 있는 놀기구 있어?
많아.
그래? 그 막 피터팬이랑 이딴 것만 돈 내는 거 다른 거 탈 수 있어?
어, 거기 아까 우리가 갔던 구역은 돈 내야 돼. 근데 우리 라푼젤 못 탔으면 어쩔 거야?
디즈니랜드 진짜 돈 떼로 벌겠다.
그럼 한 천에는 사는 줄 알았어. 근데 이천에. 많이도 뽑을 준비.
너 지금 몰래 너 거 표시해두고 있지.
그러니까, 아니, 내 보기엔 한 장 복사해 온 것 같은데?
바꿨다.
네, 하고.
누구부터 뽑으려고?
너의. 한 번 더.
너 왜 서로 자기 각자 거 뽑은 거 아니지?
나도 아닌데?
그러니까 나, 나는 내 거 뽑았는데.
한 명은 무조건 자기 거 뽑는 시스템 아니지?
아, 그니까.
아니지 아니지.
나 혼자 교환하는 거. 우리 둘이야. 나 왕자 아니지?
짜란짠짠짠.
설마.
또 워워시 워워시 뽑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야야 나 나 스스로를 뽑았어.
아, 나 아니야. 너 내 거?
아니 이걸 너는
야, 근데 우리 왜 이렇게 바보 같지, 이거?
이거 뭐야?
아니 영원히 뽑아 영원히 다를 때까지. 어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경우의 수가 얼마 없긴 해.
나 안 보고 있다. 나 공평하게.
아, 우리들 같이 뽑자.
좋아요, 좋아요. 내가 내 걸 뽑았네.
그러니까.
아, 맞아. 아니, 아니 분명히 될 수 있잖아. 어, 한 번 더, 한 번 더. 4차.
지금부터 뽑아.
제발. 제발. 성공 제발. 도와줘야 돼. 너 하느님 안 믿잖아.
잠깐만. 괜찮아, 너네?
야 우리 많이 또 와- 어, 괜찮아.
나도 괜찮아. 됐다, 이제.
어? 야 근데 우리 이걸로 뽑은 게 레 낭만 미침.
어.
야 이거 보관해둬야. 야 근데 우리 버- 그 마피아 공개가 내일이네.
어, 아, 내일 사는 타임이야.
야 이거 얼마 이하로 할까?
선물인데, 사, 어, 얼마, 얼마야?
야 우리 거지니까 너무 세면 안 돼.
2,000엔 이하.
아 2,000엔 이하. 야 이거 완전 낭만이다.
어. 근데 너 버리, 너 왜 잃어버리게 해?
200엔 아니고 2,000엔이다.
어, 20엔 아니다. 그럼 지금 각자 마니또한테 한마디. 일단 윤서 너부터 해.
나왔다?
어.
워워.
나는, 울랄라. 너 집 같아. 어, 야, 따뜻해서 여기 계속 있어야 될 것 같아. 야, 초콜릿 같지 않아? 페레로 로쉐 같아.
야, 아니 너네 붙어도 내가 너네 찍어줄게.
근데 좀 신기하게 어지,
어지러워.
어지러워.
나 어디서 다이빙 해야 돼?
여기.
야 은근히 속도 있으시다.
그니까, 어, 따, 시원해.
와, 야 근데 여기 완전 힐링이야.
그니까, 여기. Under the sea. Under the sea.
진짜 나
R. 여기인 것 같습니다. 알림 멋집 하는 곳이. 야, 맞는 것 같은데? 사실 잘 모르겠어. 안 보여. 저기 있어? 아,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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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가자, 가자. 아, 놀래라.
드디어 나왔습니다. 하고
와, 우리 이렇게 보니까 진짜 한국인처럼 생겼어.
어
<laughs> 썸네일, 썸네일.
썸네일.
자, 자기가 어떤 맛일 것 같은지 예상하고 먹기.
오케이 오케이. 이게 세 개가 있거든. 그러면은 몰라.
무슨 맛 무슨 맛 있는데? 초코 딸기 바닐라.
아, 1 밑에서 1, 2, 3.
초딸 어.
아니면 1, 2, 3 하자.
어
1, 2, 3.
1, 2, 3 해서 뭐 하는 거야?
1, 2, 3 하고 그냥 랜덤된 맛을 먹는 거야.
아하.
하고 뭐 한 입씩 주고.
나 2. 너 2.
나 아무거나. 나 3 할게 그러면.
나 1.
오케이.
어, 내 거 뭔가 딸기 같아. 색깔이 약간 핑키 핑크.
어.
난 초코.
아니 약간
유튜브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
나 바닐라 같은데?
어, 맞네. 그럼 나 초코야? 어.
어. 우리 싸늘해져.
아싸네, 아싸네. 나 배드네. 음.
맛있어? 되게 커스터드 바나나다.
야, 맛있는데? 딸기인가? 요거트 같아.
음, 맛있다, 조금.
얘도 귀여워. 여기 와서 꼭 먹어보고 싶었잖아.
어, 나도 안 먹어봤었어, 전에.
괜찮아. 어? 어, 좋네. 너 그거 먹지 말고 계속 들고 있어.
아름다운 여자들의 모임이란다.
아름다운 강산에 우르르 당근 할아버지가 서잡으시고.
근데 확실히 밤에 불 켜지는 게 훨씬 예쁘다. 어, 제일 예쁘다. 여기서 사진 찍어야 돼. 결제 이걸로 한다? 어.
그 연두랑 후추 뿌려가지고 그 샐러드 같은 그 기본 안주 나오잖아.
어.
그 몇 번 먹었었다? 완전
너, 너 피부가 그렇게 좋아진 이유가? <laughs> 관계 없지? 내 양배추 맛있어.
맞아.
근데 약간 관리 못하면 금방 상하잖아.
좀 비싸고 이렇게 사람이 많지.
맞아. 월요일이라?
젊은 사람.
Germany. 근데 진짜 안 껴준다. 무서워.
응. 러시아.
만약에 이 주변에 편의점 가서 있으면 바로 사자, 오늘.
응.
야, 여기 핫한 데인 것 같은데? 타이, 아, 붕어빵이다.
그니까.
이거 먹을래?
에? 와 여기 이 거리도 되게 몇 오샤레다.
오, 천재녀.
어.
역시 영문과.
やっぱり私は日本人. 中国人じゃ中国 진짜 뭐예요?
출- 중국. 너 출국그지?
중국 뭐야?
중국인.
<laughs> 카츠야도 있어.
같이 맛있겠다 너무나. 하지만 마츠야 마츠야.
카츠야도 마츠야랑 비슷한데요?
어.
여기 약간 튀김?
어 튀김 6층에 내과 있대. 너 한번. <laughs> はい.
야, 우린 이런 게 맛이
어. 난 이게 제일이야.
가게에서 드실 분.
네, 저요. 나는 쇠고기 먹, 뭐 먹지? 그래.
어, 한국어 있네.
어, 어.
나 파파고 돌리고 있어.
어 나는 저거 파듬뚝 먹어야지.
내가 좋아하는 미소시루.
마츠야에 무슨 뜻이 있어?
약간 집이란 뜻이야.
집이야?
약간 윤선해 막 이런 느낌?
아, 사람 성이야? 마츠가?
많이 써요.
이거 영상 찍어야 되네 우리. 하트 두 개 해줄 사람.
One, two, three, baby got fashion, ambition, 난 보란 듯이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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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this, like that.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랜덤 플레이 댄스잖아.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재미야.
너무 빨리 바뀌잖아.
이거 못 따라갔어?